빨리 올려보죠.
삼십삼 채다.
어, 맞다.
어, 맞다.
오케이. 이런 게 제일 중요해.
<laughs>
오케이. 슬슬 긴 거 올리시고. 걸까요?
예.
고! 언제 걸린지 알지, bind?
팔십칠 초.
맞습니다.
아니, 선생님 보스할 때 똑같으시네. <laughs>
아, 쉣!
<laughs> 포톤 들어갔지.
아.
어, 아까워라. 보호막 까지고 했어야 되는데. 덕분에 보호막이 빨리 까졌네. 범피 좋은데? 스위칭 할게요.
예.
저 중국 갑니다. 와!
예.
깔았습니다.
예.
디퍼 박으시죠.
반갑습니다.
스턴. 홀로 끝. 스위칭 할게요.
아이, 그지 같은 인피.
어허? 인피?
오.
개추요.
어, 그지 같긴 하지.
응. 개추요? 어.
하지만 개세지.
아, 맞아. 근데 그거 없으면은 좀 시체긴 함.
맞아. 나 차징 실쿨.
음.
차징 눌렀습니다.
음.
비숍님.
오.
솔직히 깔았습니다. 스턴입니다.
걸어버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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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죽었잖아.
어휴, 거세요? 아니, 차징을 기다려주셔야죠.
아, 인피 없이 걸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인피가 끝났어요.
팔십칠 초.
아이고. 거지 같은 인피는 맞네.
차이 큰데 이거? 비숍도 중요한데.
아, 이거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
어 바인드, 바인드, 바인드.
인피 무한 유지하려면. 아, 쏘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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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다가.
<laughs> 그럴 수 있지.
좋지 않습니다. 중국으로 근데 넘기겠다 그냥.
아 근데 진짜 세긴 세네요.
되죠?
음. 맞아. 요번에 늙은 얼마나 붙었나요?
어, 개잘 붙었어요. 상의?
네네.
개잘 붙었어요. 떡장.
오.
스턴. 십 초 뒤에 중국이요?
이거 까면 되겠다.
맞아요. 제논 중국이 또 세가지고.
음. 어허.
깔았습니다. 상당히 아프네. 두 개 다 깔았습니다.
아니 스무 일 패가 왜 이렇게 더스크랑 비슷하다 느껴지지? 저만 그런가?
맞아요.
음.
그래서 제논이 일 패가 좋아요.
어.
대형, 대형 몹에다가 고정.
움직이지도 않아.
네. 후딱 넘기시죠.
음.
포토 날아갑니다.
Fountain 아낄게요.
네. 제 거 깔게요. 보호막 한 번 더 봐야 되나?
인피가 없어요.
인피, 아, 지금 마약을 못 찍었구나. 그래서 그러지.
아, 근데 내가 방금 운이 드럽게 없었어. 아까 그지 같은 인피라고 했을 때.
아, 삼 분짜리 그거 쿨 이거 나왔구나.
쿨 사 분, 사 분 쿨 나왔어.
아, 긴 인피 나왔구나.
응.
가서 그냥 일 층, 네?
음.
거지 같은 인피.
아,
어디 갔지?
Fountain 깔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칠 초, 아니 칠 초 남았어요.
저 차징 시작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안 오네요. 좀만 데려오자. Fountain 쪽으로. 슬슬 올리세요. 갑니다.
예.
고.
이, 일.
이야.
잘 깐 것 같습니다.
네. 해.
어, 방벽이요?
미투. 어, 미안해. 나 저거 뿌리고 온다고 저기에 갖다 놨는데.
뿌리고 오는 거는 쌉인정입니다.
<laughs> 나 잔소리 할 줄 알았는데.
저도, 저도 뿌리고 옵니다. 저도 뿌리고 왔어요.
잔소리 할 줄 알았는데.
전 잔소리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맨날 잔소리 하면서.
<laughs> <coughs>
<laughs> 어, 이거는 진짜 한 소리 들으셔야겠네요.
어, 죄송해요. 또 뿌리고 왔어요.
하지만 홀로그램 맞고 있어서 한번 참겠습니다. <laughs> 전 여기서도 평딜이 가능하긴 해요.
오.
어,
아니 한 번 참아준다는데요? <laughs> 한마디 하죠.
아, 아니야. 한번 참겠습니다. 내가 언제 참아준다 했어.
아.
참겠습니다.
<laughs>
너무 달라요.
<laughs>
참는 거랑 참아주는 거랑 너무 달라.
<laughs> 그렇다는데요.
예, 그렇잖아.
<laughs>
둘이 너무 다르지 않나?
아. <laughs> 맞아요.
그죠? 나는 참을게.
이게 사람이 음 많이 아 다르고 어 다른데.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오, 저를 공중 채공
질지.
<laughs>
그걸로 테러하실 뻔했네요.
음.
<laughs> 어떻게 반응했어?
지금 극딜 어, 도망갔어.
아, <laughs>
당신에게서 도망갔어. 전 십 초 뒤에 차징입니다. 성, 성직자님.
차징? 예, 저는 십오 초 뒤에 웨폰이 돕니다.
칠 쿨입니다. 차징 시작했습니다. 성직자님.
예.
네. 잠깐만요. 톱니바퀴 뿌리고. 근데 이거 그거 올 것 같은데? 걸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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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니다.
네.
걸었어요.
와! 와, 나 방벽이야.
무슨 일이죠?
근데 스매셔라 해도 까이고 그냥 하는 중.
와. 타이밍 개쩐다. 와.
해도 있으신가요? 어, 받았다. 이득. 파, 파운티 제 거 깔았습니다. 네, 저도 오케이, 글로 갈게요.
어, 방벽이에요.
프레이 받으면서. 오.
아,
어, 도망가, 도망가.
<laughs>
저거 왜 날아갈 때 주변에 있으면 뭐 아파요?
파티원도 같이 날아가요.
아 진짜?
네, 같이 있으면 같이 날아가요.
근데 완전 겹쳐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뭐
근데 우리 생각보다 자주 같이 날아가잖아.
맞아. 근데 완전 겹쳐 있, 예.
프레이 좀 일로, 일로 와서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머리 위에 공 표시 있으면 그 사람만 날아가는 줄 알았는데 주변에 있으면 같이
완전 겹쳐 있으니까 같이
겹쳐 있으면 같이
가는구나.
날아가더라.
날아가더라고요. 저희도 몰랐어요. 스위칭 하겠습니다.
헐.
예.
중국 십 초 전입니다.
예.
음.
오, 탁구대 깔았습니다.
네.
오, 그거네요. 방벽이네요.
방벽? 응.
일로 안 왔으면 좋겠다. 계속 비숍 어그로 해라. 나이스. 어, 개 아파. 저 톱니바퀴 좀요. 뿌렸고. 아유. 와, 개 아프시.
끝내주세요.
네, 열심히 탁구대에서 딜하는 중. 저 방벽이요. 탁구대 끝이요? 어? 왜 날라가 이게?
밀었어요.
안 맞는 줄 알았는데. 끝내드릴까요?
방벽이에요.
제가 끝낼게요 그럼.
끝내주세요.
어, 안 끝나네.
끝!
우와.
그 십, 십, 십 초 뒤에 기도하실 수 있나요?
어, 십오 초 뒤에 기도 가능합니다.
<laughs> 네.
<laughs> 이거가 극딜인가요, 사실?
차징하고 기도. 네, 프레이 기도.
아. <laughs> 아니 뭐 영어 쓰기 아 아.
파, fountain 제거 알았습니다. 아유, fountain 제거 증발이요?
<laughs>
위로, 위로 오시죠?
아우, 제 거 깔아드리겠습니다.
위로 오시죠?
아 분수대 설치. <laughs>
갈까요?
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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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어! 으악!
어, 나 죽을까봐 그냥 걸었어. 배 아픕니다. 노예방. 오! 진짜 깡총깡총 거렸네, 리레 안에서.
<laughs> 오 이거 좋다. 제시 하나.
제시 하나 좋죠. 노예방이라 최대한 제시 하나를 활용해야 됩니다.
오 금방. 그렇네요.
와, 뒤에 개잘 들어갔다, 이거. 발판이요. 홀로 끝났습니다. 이제 놓으셔도 됩니다.
와 일 패가 오 분, 이 회가 이 패가 칠 분 정도 걸렸으니까. 금방금방 잡네요.
안전무드입니다. 행복합니다.
어, 나도 안전 모드다. 아, 경계 모드네? <laughs>
<clears throat>
밑에서 좀 놀겠습니다. 중국어에 또 올라갈게요. 어휴. 오, 뒤질 뻔이요?
바로 경계 모드 될 것 같습니다.
네.
경계 모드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나 따라갔습니다.
얘 어디 갔어? 아, 오케이. 지금 중국 깔아놨어, 여기. 데려와야 돼. 아, 톱니바퀴 못 뿌렸어. 저 해도 없어요.
저항 오 분?
어, 너무 아파요.
발판이요?
아 저게 아래 위에 있으면은 아래 안 닿네.
뭐 어떤 거야?
그 즉사기요. 뭐라 해야 되지?
수가 위에 있으면?
네.
어, 네, 아래, 아래 그냥 바로 있으면 안 닿, 안, 안 닿아요.
좀 전에
그, 안 숙여도 돼요, 심지어.
음음.
저 십 초 뒤에 기도하시죠?
터지는 게 음.
십오 초 뒤에 기도 가능합니다.
<laughs>
아, 저 근데 차징 오 초 뒤. 어? 차징 시작이요? 어, 잠깐만, 이걸 어떻게 피, 와, 피했다.
이야.
어, 하셔도 됩니다.
걸어도 될까요?
네, 거시죠.
겁니다.
전 차징 더 할게요.
나 공중에서 걸린 것 같아.
가자. Bind 이어주세요.
예.
아, 손 떼고 좋다. 공부 리필해드렸습니다.
축하 메시지 한번 날려줬네.
어, 쉬는 타이밍이라.
이야.
Fountain 깔아주시면 매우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전 죽었네요.
정신 깔다가
오, 밀어줘서 살았어. 수가.
와 슈퍼 세이브. 음.
슈퍼 세이브 수. 와우. 어휴.
그럼 방벽입니다.
방금 어떻게 살았어?
나 날면서, 아니, 날면서 에테폼.
사거리가 안 됐나? 어, 그런 방법이 있군. 방파, 발판, 발판. 톱니바퀴 뿌리고 와야겠다. 아유.
에테폼으로 살았답니다. 다테폼.
음.
개꿀, 여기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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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저 중국 준비할게요.
예.
그냥 일 층에 깔게.
으악! 으악!
어, 일 층에 깔았어.
그래.
오!
오! <laughs>
와.
Fountain.
으아!
<laughs> 발판이요, 발판. 어, 홀로그램 밑에 깔기 잘했다.
안전모드입니다.
어, 귀 아파.
행복합니다.
전 아파요. 어, 살았다. 오. Fountain 깔게요.
잘 깔았습니다.
오, 빠르시네요. 저 십, 십삼 초 뒤에 차징이네요. 왔다, 왔다, 왔다. 차징 실쿨이야.
그지 같은
차징 시작이요. 올라갈게요.
인피 세빙입니다.
좀 더, 어? 좀만 데려와봐, 좀만 데려와봐, 좀만 데려와봐, 좀만 데려와봐.
괜찮아요. 그냥 합시다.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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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간다. 고! 발판 조심해. 여기서 잘 박으면 끝낼 수 있어. bind 해주세요. 아, 상당히 아파.
아이 아파. 아이 아파라.
개꿀, 개꿀, 개꿀. 나 엄청 잘 박음. 이거 중국어로 끝난다.
이야.
나 미친듯이 잘 박았다.
아니 일치미나랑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laughs> 근데 예롱이가, 예롱이도 딜을 진짜 잘해요.
그렇지 않아요? 네. 음.
진짜 잘해요, 딜. 여기서 전분 켜보면, 켜보면 알잖아요.
으아, 죽었.
딜 진짜 잘 넣어요.
음.
아, 근데 그렇, 그런데 진짜 그렇네. 그건 좀,
그쵸. 거의 비슷하지 않아요? 한 해 봐야 일 극딜 차이 정도 날 것 같은데.
와, 나 해도 받을 수 있다. 팔 초 뒤에.
쓸 뻔했잖아.
중국.
으아, 죽었다.
나 중국.
어, 띄워줘서 살았다가 다시 긁혀서 죽었다.
중국 하는 중이야?
해도 나왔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오, 노드카클.
아이. 어렉 뭐야. 어후. 데려와 주세요.
내려와 달라고?
아, 아니, 아니. 데, 데려와 주세요.
데려와 주세요. 라고.
아.
아, 해도 바로 나갈 것 같아.
어, 최대 경계 모드. 아니, 해도 있어요, 아직.
아우, fountain 많이 써. 분수대. 무슨 fountain이지? 홀리? 신성한 분수대? 확인.
음.
신성한 분수대?
뭐, 영어 안 쓰기 그런 거 하시나요? <laughs>
아니, 이게 메이플 스킬 이름이 다 영어여가지고.
네. 네. 아, 맞아요.
제가 끝내도 될까요, 그냥?
끝내주세요.
그냥 박아 스매셔. <laughs>
내가 bind 걸어줄게.
오케이.
<laughs> 이어, 한 이십일 분 몇 초 걸렸지?
가만히 있어봐, 움직이지 말고. 어, 대충 이십일 분 대 걸것 같아.
음.
이거 아스미 올릴게요.
네. 뭘 올리는 거죠?
유튜브.
아, 내 목소리도 들어가?
당연하죠.
어?
가겠습니다. 오늘 반드시 먹겠습니다.
<laughs>
가자, 가자. 아.
아.